허팽이! 안녕하세요 여러분, 허팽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개구리를 한번 접어볼 텐데요. 어, 보시는 것처럼 용수철처럼 상당히 점프를 잘할 수 있는 그런 개구리입니다. 한번 바로 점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와우! 지금 화면을 넘어가 버렸는데 지금 보셨나요? 다시 한번 더 해볼게요. 자, 누르고 손을 떼는 순간 이렇게 점프를 정말 멀리 할 수 있는 그런 개구리 바로 한번 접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색종이 한 장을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저는 녹색 색종이를 준비했고요. 예, 여러분들은 그냥 어, 집에 있는 아무 색종이를 준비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어, 뒤로 넘기신 다음에 어, 절반을 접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접으셨나요? 자, 그 다음은 자, 이렇게 되는데요. 자, 그 다음은 자, 이 위쪽에, 위쪽에 이렇게 X 모양으로, X 모양으로 대각선을 두 번 접어주시면 됩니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끝부분을 이렇게 맞춰주시고 천천히 이렇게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반대쪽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두 번을 다 접었는데요. 자, 이제는 어, 뒤집어서 이렇게 뒤집어서 뒤집어서 지붕처럼 이렇게 솟아 있는데요. 자, 이렇게 이 가운데 있죠. 이 가운데에 어, 한번 접어도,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길쭉하게 만드신 다음에 위쪽으로 이렇게 접어주시면 됩니다. 삼각주머니 접기와 좀 비슷한데요. 자, 이렇게 하신 다음에 자, 펼치시고 가운데 부분이 있죠. 이렇게 쑥 밀어 넣으면 삼각주머니, 작은 삼각주머니가 이렇게 완성이 됩니다. 좀 되게 통통하고 좀 부어오른 것 같은 좀 느낌도 있는데요. 이렇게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접으신 다음에 자, 그 다음은 아래쪽 있죠. 자, 아래쪽 부분을 이렇게 위쪽으로 접어 올려주시면 됩니다. 어, 절반 접기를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접으신 다음에 자, 그리고 자, 이쪽 있죠. 이쪽을 반대쪽으로 이렇게 넘겨주세요. 자, 넘겨주신 다음에 어, 아래쪽 부분을, 아래쪽 부분을 위쪽으로 접어 올릴 거예요. 자, 근데 이 선 있죠? 자, 이 선에 맞춰서, 선에 맞춰서 접어주시면 됩니다. 어, 이쯤이 되겠죠? 자, 이렇게 접어 올립니다. 그리고 원래대로 하고 반대쪽도 이렇게 넘겨주세요. 자, 그리고 돌려서 아래쪽 부분을 마찬가지로 똑같이 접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원래대로 이렇게 하시면 뭐 중간에 조금 틈이 있는데 그거는 그렇게, 어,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이렇게, 어, 나무, 집 같기도 하고요. 예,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밑에 있는 이 사각형 있죠? 다시 절반 접기를 하겠습니다. 좀 벌어지기도 한데요. 아래쪽에 대고 해볼게요. 종이가 상당히 두껍기 때문에 접어주신 다음에 들어서 천천히 눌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갈수록 종이가 좀 두꺼워져요. 예. 자, 그 다음은, 어, 좀 제일 어려운 부분이기도 한데요. 어, 그렇게 힘들진 않습니다. 자, 먼저 엄지 있죠? 자, 오른쪽 엄지를 이쪽을 좀 눌러주세요. 이쪽을. 이 부분 있죠? 이 부분에 한 절반 정도를 이렇게 눌러주세요. 자, 그리고, 어, 반대쪽 부분 있죠? 반대쪽 부분 이쪽을 좀 넘기는 거예요. 종이가 되게 딱딱한데 위쪽 부분 이렇게 좀 눌러주시고, 눌러주시고 이렇게 세모를 만들어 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하고 안쪽 부분을 이렇게 눌러주시면 이런 모양이 됩니다. 예, 그리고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왼손 엄지 있죠? 자, 엄지로 이렇게 좀 눌러주시고, 어, 이렇게 이 선을 만들 거니까 이렇게 좀 눌러주시고 다른 한 손으로는 이렇게 살살, 아, 이게 천천히, 자, 이렇게, 어, 반대편으로 이렇게 넘겨주시면, 넘겨주시면서 이렇게 눌러주시면, 눌러주시면 이렇게 대각선, 대각선을 두 개를 이렇게 만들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되셨나요? 좀 어려우셨죠? 자, 그리고 아랫부분을, 아래 위쪽 이 부분을 잡고 이렇게 눌러주시면, 눌러주시면 지붕, 어, 뭐 배 모양 같기도 하네요. 이렇게 됩니다. 좀 어려우셨죠? 예. 자, 여기까지 하신 다음에 이 부분을 있죠? 하나를 잡고 이렇게 오른쪽으로, 예, 아래쪽으로 이렇게 눌러주세요. 자, 그리고 마찬가지로 반대쪽 부분도 이렇게 아래쪽으로 눌러주세요. 눌러주시면 이제 다리가 거의 다 완성이 되는데요. 뒷다리입니다. 자, 하나를 잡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해보면, 예, 선이 보이죠? 여기 이 선이 있죠? 예, 이 선을 기준으로 해서 이 부분 있죠? 이 부분을 잡고 위로 올려주시면 돼요. 이렇게 이제 좀 훨씬 더 두꺼워져서 두 손가락 두 개로 이렇게 눌러주셔야 돼요. 이렇게 눌러주시면 이런 모양이 됩니다. 조금 튀어나오는 것들은 괜찮습니다. 자, 그리고 마찬가지로 반대쪽도, 반대쪽 있죠? 예, 이 절반을 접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위쪽으로 선을 좀 맞춰주시면 상당히 두꺼워서 좀 어려운데 적당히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예, 접어주시면 뒷다리가 일단 완성이 됐고요. 자, 그리고 앞다리를 할 텐데요. 앞다리는 일단 자, 이 색종이를 접고 잡고 위쪽으로 있죠. 자, 이렇게 위쪽으로 좀 모아주세요. 자, 모으고 그리고 눌러주고 이쪽 부분은 이렇게 눌러주고, 자, 그리고 다시 한번 펼쳐볼게요. 자, 펼친 다음에 마찬가지예요. 지금 이 선이 있죠? 이 선에 맞춰서 자, 아래쪽 부분을 위쪽으로 이렇게 올려주시면 돼요. 그리고 다시 눌러주시고, 자, 반대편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위쪽으로 올리고 종이가 좀 구겨지거든요. 이렇게 좀 예, 눌러주시고 펼치신 다음에 마찬가지로 이쪽 다시 눌러주시고, 다리가 이제 다 완성이 됐어요. 다리가 다 완성이 됐는데 실제로 완성된 거랑 이렇게 좀 비교해 보면 뒷부분 있죠? 이 계단 같은 용수철, 용수철이 없죠. 그래서 점프를 해보면, 점프를 해보면 동시에 해볼게요. 자, 하나, 둘, 셋. 아유, 날라갔네요. 얘는 점프가 되긴 되는데 거북이처럼 아주 좀 느린 면이 있어요. 자, 그래서 이 용수철을 접어줄 텐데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아래쪽 부분을 여기 기준 있죠? 예, 가운데를 기준으로 해서 위쪽으로 이렇게 올려주세요. 올려주시면 자, 이렇게 뭔가 합체되는 듯한 느낌이 있어요.
예, 이렇게 위쪽으로 접어주신 다음에 그 다음이 중요한데, 그 다음이 자, 이렇게 돌리신 다음에, 예, 돌리신 다음에 위쪽으로 올려줄 거예요. 자, 이 부분을 위쪽으로 접어 올릴 거예요. 근데 상당히 두꺼워서 좀 힘들어요. 자, 근데 보시면 자, 여기 중간 선이 있겠죠? 중간이 있겠죠? 자, 딱 중간으로 접는 것보다 중간보다 조금 아래쪽으로, 조금 아래쪽으로 내려오게 접는 게 더 좋아요. 자, 그래서 이쪽 완성된 거 보시면 어, 어떻게 됐어요? 중간보다, 중간보다 좀 더 내려왔죠. 한 이만큼의 공간이 있죠. 자, 그래서 접으실 때는 어, 한 이쯤에, 이쯤에 선이 있다 생각하시고 접어주시면 됩니다. 자, 아이고, 상당히 힘들어요. 자, 그래서 한 제일 쉽게는 한 이런 느낌이 나오게, 종이가 상당히 두껍습니다. 예, 보시면 제가 절반을 딱 안 접어, 절반을 접었으면 위쪽에 이 공간이 보이지 않죠? 그래서 한 이 정도로 해주시면 다 완성이 됐습니다. 한번, 어, 점프를 해볼게요. 점프를 해볼게요. 자, 하나, 둘, 셋. 어우, 이 덤블링을 두세 번을 했네요. 다시 한번 좀 바깥에서. 어우, 여기까지 날라오네요. 자, 여러분 오늘, 어, 개구리 접기를 해봤는데요. 사실 상당히 뭐 간단하다면 간단할 수도 있는데 종이가 계속 여러 번 접히다 보니까, 어, 너무 두꺼워져서, 어, 종이는 그거 아시죠? 두 번씩 계속 접으면, 열 번 접으면 천이십사 번, 예, 천이십사 번 접힌다는 거. 근데 그렇게 접, 접기도 힘든데, 어, 이렇게 오늘 한 세네 번 접으니까 두께가 상당히 두꺼워져서 아마 여러분들이 할 때 이게 과연 종이가 접히나 안 접히나 뭐 그런 의문이 들었을 텐데, 천천히 있죠. 예, 천천히 하시면 여러분들 모두 다, 예, 성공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여러분 혹시, 어, 잘 안 되는 점은 언제든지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예, 빨리빨리 댓글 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수고 너무 많으셨고요. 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